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야와 엘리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던 엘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는 부르십니다. 이 부름은 이 땅에서 그의 사역이 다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중에도 하나님은 엘리야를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다 했기 때문에 사용 가치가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한 선지자 엘리야를 끝까지 부르시고 인도하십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시는 일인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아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도구로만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에 이용 가치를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함께 하시고 책임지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엘리야 선지자는 엘리사 선지자에게 세 번이나 너는 여기에 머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여리고로, 요단으로 보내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에 대해서 엘리사는 세 번 모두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은 끝까지 스승인 엘리야와 함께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엘리사의 이런 태도의 이유는 9절에 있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 있게 되는 것으로 엘리사가 하고자 하며 되고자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어떤 영적인 과시나 우쭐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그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 역시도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구한 것은 부, 명예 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왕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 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 선지자, 사역자가 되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충만하기를 기도하며 갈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기도하고 갈망하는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왜 그것을 갈망하고 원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믿음 있는 사람임을 과시하기 위해서인가? 아니면 나 스스로 내가 잘 믿고 있다는 위안이 되기 위해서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원하고 갈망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나의 생각과 지혜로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지혜와 힘을 간구하고 갈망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와 같이 제대로 외치고 전하는 참 선지자, 참 사역자로 우리 각자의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어떤 바람과 어떤 갈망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간구하며 그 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능력이 나를 과시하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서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